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연수구 동춘동 현장 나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이 현장은 총 3개 동 82세대로 이루어져 있는 서해그랑블 현장이고요. 5단지에 나와 있어요. 자, 여기는 지금 분양가가 2억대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타입은 2룸, 3룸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53타입, 55타입, 59타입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위치부터 또 설명을 드리면 고속도로하고도 굉장히 가깝게 인접해 있고요. 그리고 정원도 또 가깝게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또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송도 인프라까지도 같이 누릴 수 있다는 점. 자, 근데 여기는요, 제가 아까 분양가 놀랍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즉시 입주 가능한 브랜드 아파트입니다. 자, 그럼 내부 소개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현관으로 올라왔고요. 왼쪽으로 깨끗장 세칸 거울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와서 보면 여기에서 뭐 엘리베이터 호출부터 가스 차단 이쪽에서 다 컨트롤 가능하고요. 한번 거실로 가보도록 할게요. 네, 거실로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일단은 이 길이가 굉장히 길게 보일 건데요. 이쪽 폭은 3100 정도 나오긴 합니다. 일단 소파 벽면은 훨씬 더 길어서 4인부터 그리고 아니면은 더 옆에 협탁까지도 다 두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제가 이따 영상에서 보여드릴 거지만 진짜 이쪽 길이가 굉장히 넓습니다. 53 타입 치고 진짜 넓게 뺐어요. 자, 천장에 오물연 천장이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는데 더 층고가 더 높은 느낌이 드는 것 같고요. 자, 뒤쪽으로 막힘도 전혀 없는 전망을 갖고 있고요. 바로 앞에 그 공원 view이기 때문에 또 앞으로도 막힐 일도 없고, 그리고 더군다나 이 도로 차 소리나 이런 것도 전혀 없네요. 자, 반대로 돌아서 이제 주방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방 진짜 53 타입인데 이게 방 2개, 욕실까지 2개잖아요. 그러면은 주방을 좀 작게 뺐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여기는 주방도 넓습니다. 일단 냉장고 자리 이쪽에 한 대 들어가고요. 그리고 옆에 보니까 선반 형태로 지금 안에 들어가 있긴 하지만 이거는 냉장고 자리로 다시 변경도 가능하니까 뭐 냉장고가 2대 아니면 3단 쓰시는 분들도 사용이 가능한 점입니다. 자, 이쪽으로는 식탁 자리 4인에서 6인까지도 더 편하게 두실 수가 있어요. 놀랍죠, 여러분? 자, 뒤쪽으로 와서 보면 이제 조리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오는데요. 기역자 구조의 3구 가스 쿡탑, 그리고 아래에는 삼성 브랜드로 광파 오븐 레인지까지 옵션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자, 환기창이 굉장히 또 커요. 마창 구조로 이렇게 창만 열어놓으면 가을철 뭐 이런 환기나 아니면은 시원한 바람도 들어올 것 같아요. 자, 옆에 다용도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용도실이고요. 바깥쪽에 또 실외기실도 따로 빼놨어요. 그래서 열기나 이런 부분도 집안에 또 들어오지가 않고요. 오른쪽에 보니까 세탁기 건조기 배치하실 수 있도록 공간도 더 여유롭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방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안방 이쪽 길이가요, 3300 살짝 넘습니다, 여러분. 사이즈 진짜 괜찮죠? 근데 더군다나 이게 끝이 아니라 안쪽에 파우더룸과 붙박이장까지 또 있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침대만 놓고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거실과 같은 방향으로 다용도실도 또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창도 통창이라서 열어놓고 환기도 좋고요. 물건 보관하셔도 됩니다. 자, 반대쪽으로 와서 보니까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파우더룸 준비되어 있습니다. 의자만 배치해서 이쪽 사용하시고 붙박이장까지 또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자주 입는 옷이나 아니면은 이불 계절에 맞게 이쪽에 보관하셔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안쪽에 욕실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안방 욕실은 샤워 부스로 샤워 공간 따로 분리해 놨고요. 수건 수납함도 널찍하네요. 이제 바깥쪽으로 나와가지고 이제 두 번째 방 보러 갈게요. 네, 여러분 두 번째 방 사이즈 진짜 놀랐습니다. 거의 안방보다 더 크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무려 사이즈가 3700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거실도 크고 주방도 크고 방 두 개도 다 크고, 그래서 넓은 투룸을 찾으신다면 2억대로 빨리 최저가 선점하시길 바랄게요. 자녀가 있으셔도 상관이 없고 큰 드레스룸을 쓰셔도 되겠죠. 환기창도 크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옆으로 가서 이제 메인 욕실도 보겠습니다. 여러분 보통 투룸은 욕실이 하나 있기 마련인데요. 여기는 또 두 개예요. 안쪽으로 욕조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수건 수납함 선반까지 아늑한 느낌의 메인 욕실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2억대로 만나볼 수 있는 단지 3개 동으로 되어 있는 서해그랑블 브랜드 현장 제가 직접 나와가지고 내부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59 타입도 마저 소개해드릴게요. 네, 이제 59 타입으로 왔습니다. 오른쪽으로 3칸 키 큰 창이 있고요. 똑같이 거울 설치되어 있습니다. 애월 소등 버튼, 가스 차단, 엘리베이터 호출 이쪽 가능하고요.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 건데 여기 보니까 여유롭게 또 수납 공간이 더 마련되어 있어요. 신발 많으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작은 팬트리 룸처럼도 또 쓰실 수 있고요. 자, 거실로 쭉 가볼게요. 채광 진짜 좋네요. 와, 진짜 59 타입 오니까 또 느낌이 확 달라집니다. 일단은 햇살 잘 들어오는 거 화면에 보일 것 같고요. 우물형 천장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이 가지거리도요, 거의 4m 가까이 나오기 때문에 그 부분도 큰 장점이고, 마감재 또한 깔끔하면서도 아늑한 느낌이 들어요. 자, 주방 쪽으로 와서 보니까 식탁 자리는 여기 조명 설치되어 있죠. 이쪽으로 사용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냉장고는요, 이렇게 한 대 배치 가능하고요. 자, 여기 문이 하나 있는데 팬트리 룸 겸 아니면은 나는 냉장고, 김치 냉장고까지 같이 배치해야 돼. 그럼 이쪽에 두실 수 있습니다.
자, 조리할 수 있는 공간은 기역자 형태로 구조 뺐기 때문에 괜찮고요. 상부 가스 쿡탑 그리고 환기창까지 다 있습니다. 다용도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 옵션으로 이렇게 선반도 제공해드리고요. 세탁기, 건조기 이쪽으로 세워서 두시면 됩니다. 실외기실은 따로 마련되어 있어요. 자, 이쪽으로 와서 안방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안방으로 왔습니다. 안방 사이즈 진짜 좋아요. 거의 정사각에 큰 안방 갖춰져 있고요. 개별온도 조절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 다용도실 사이즈가 진짜 큽니다. 여러분 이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거실과 같은 방향으로 큰 창 있고요. 빨래 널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채광 너무 좋죠. 반대로 돌아서 자, 이제 파우더 룸까지 갖춰져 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의자 배치해서 이렇게 사용하시고요. 오른쪽에는 자, 작은 그래도 붙박이장이 이렇게 따로 있어요. 선반 제공해드리니까 자주 입는 옷부터 이쪽에 보관하시고, 자, 안쪽으로는 샤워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샤워 부스로 공간 따로 나눠놨고요. 수건 수납함까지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다시 거실로 나와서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네, 제가 이 타입을 고른 이유가 있습니다. 앞에 산이 보이는 view, 학교까지도 바로 보입니다. 그래서 자녀 키우시는 분들도 정말 눈여겨볼 만한 현장입니다. 2억대부터 시작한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해드리고요. 사이즈도 반듯하면서도 침대, 책상, 붙박이장까지 다 들어갑니다. 세 번째 방 가볼게요. 네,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 보통 이제 붙박이장이 기본으로 설치가 되잖아요. 자, 근데 여기는 붙박이장 DP를 지금 빼놓은 상태예요. 두 번째 방이랑 거의 차이가 없죠. 그래서 한쪽으로 쭉 드레스룸처럼 사용하실 만한 이런 장 하나 설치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네, 왼쪽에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욕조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수건 수납함 선반까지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는 연수 서해그랑블 5단지 제가 직접 나와서 보여드렸습니다. 타입 535559 이렇게 고를 수 있고요. 분양가 2억대부터 정말 저렴합니다. 주변 아파트 시세 대비 정말 저렴한 상태로 나와 있고요. 가장 큰 장점, 즉시 입주가 가능합니다. 이 가격대로 즉시 입주 가능한 아파트 단지형으로 되어 있는 거 정말 거의 없죠, 지금 현재 시점에. 그래서 영상 보시고 실제로 방문 원하시는 분은 화면에 있는 번호로 바로 예약 잡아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현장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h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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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ke. Everybody.